반올림은 구하려는 자릿수 바로 아래 자리 숫자가 0, 1, 2, 3, 4면은 버리고 5, 6, 7, 8, 9면은 올리는 건데, 예를 들어서 2784면은 이제 4니까 1, 0, 1, 2, 3, 4 중에서 4면 버리는 거니까 2780이 되고, 그리고 이제 100의 자리니까 2784인데 이제 100의 자리까지 반올림을 했으니까 이제 여기에 8 더 크니까 여기서 올림을 해야 되니까 2800이 된다. 그래가지고 반올림은 그냥 구하려는 자릿수 바로 아랫자리가 1, 아니 0, 1, 2, 3, 4면 버리고 5, 6, 7, 8, 9면은 올린다.